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여덟 시 뉴스입니다.
광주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일요일인 어제 일일 최다 확진자 기록을 세웠는데 하루 만에 최다 확진자 수를 갈아치운 데다 산발적인 감염이 많아 방역도 쉽지 않습니다. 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 오후 여섯 시 기준 광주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백오십육 명. 어제 하루 동안 백삼십삼 명이 확진되면서 일일 최다 확진 기록이 일 년여 만에 바뀌었는데 하루 만에 그 숫자를 또다시 넘어섰습니다. 문제는 이번 확산세가 쉽게 잡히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는 점입니다. 어제 확진자 백삼십삼 명 가운데 기존 확진자와 접촉해 산발적으로 감염된 인원이 칠십일 명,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인원도 열두 명에 달합니다. 게다가 오미크론 변이도 본격적으로 확산되는 모양새입니다. 어제와 오늘 집단 감염이 발생했던 동구 요양병원과 정신병원 두 곳 모두 오미크론 변이에 의한 감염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광주 요양병원에서 오미크론에 감염됐던 구십 대 두 명이 숨지는 등 취약시설의 오미크론 감염에 대한 불안감도 큽니다. 현재 광주의 중증과 준중증 병상은 스물아홉 개가 남아있지만 고령자의 확진이 계속되는 만큼 병상이 부족해질 가능성도 남아있습니다. 방역당국은 민관 공동대책위원회를 열고 요양병원과 정신의료기관 등 취약시설 종사자의 진단검사 횟수를 늘리기로 했습니다.
최고의 긴장감과 경각심을 갖고 지금의 위기를 막지 않으면 확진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지 이 년 만에 최대 위기를 맞은 광주. 산발적 감염에 오미크론 변이까지 더해지면서 당분간 확산세는 쉽게 꺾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kbc 박성호입니다.